올해 챔스는 뮌헨 놈들이 우승을 했다고? 작년엔 나도 우승 문턱까지 가봤었는데. 회장님 계십니까? 어 그래 무리뉴, 무슨 일인가? 저 그게 시즌 개막이 코앞인데 선수 영입이 너무 없는 거 아닙니까? 뭐라고? 내가 방금 전에 호이비에르랑 조하트를 사줬을 텐데. 아니, 호이비에르가 들어온 대신 베르통언이 나갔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트는 사실상 homegrown을 채우기 위한 거 아닙니까? 두 명이면 됐지. 자네 욕심이 너무 과한 거 아닌가? 포체티노 때는 한 명도 안 사줬는데 챔스 결승까지 올라갔어. 아니 그래도 지금 맨시티며 첼시 폭풍 영입을 하고 있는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너무하다니. 내가 듣기론 자네가 부임한 지 이 년 차에는 항상 우승을 해왔다면서 올해 자네를 데려온 지 두 번째 시즌이야. 뭐 어느 정도 제 입맛대로 팀만 꾸려달라고요. 그렇다면 최초로 우승컵을 쥐게 해드릴 테니. 최초라니, 우린 아우디컵이 있다고. 그리고 무리뉴 자네가 한때는 스페셜 원이었다 해도 지금은 다른 감독들이 더 잘하는 거 아닌가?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면 뭐 펩이나 클롭 걔들까진 힘들어도 나겔스만이나 투헬, 플릭 같은 애들 데려오는 수가 있어. 회장님 씀씀이로는 그 친구들 못 데려올걸요? 뭐, 뭐야? 어찌됐든 지금은 무리뉴 이 년차 우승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요. 지금 영입을 제대로 안 하시면 이 기회를 놓치실지도 모릅니다. 음, 듣고 보니 그런 것 같군. 그럼 지금 당장 선수를 영입하러 가지. 아이, 선수 영입하러 가는 거 아니었습니까? 여긴 어딥니까? 에이전트가 안 보이는데요? 여기가 바로 이적시장의 가성비 끝판왕, 평화로운 중고 선수나라 마켓이라네. 아니, 이런 중고차 매매단지 같은 곳에서 선수를 영입한다고요? 이래봬도 여기에 숨은 보석들이 한가득이라고. 아니, 차라리 저한테 맡기시지 그랬어요. 포르투갈에 제가 아는 에이전트들이 그렇게 영입한 게 제드송인 거 잊었나? 자, 작년엔 조금 부진했지만 아직 어리고 또 풀백으로 출전시켜보니 나름대로. 오늘은 그냥 내가 하자는 대로 따라오게. 계십니까?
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 저는 토트넘 핫스퍼의 회장 다니엘 레비입니다. 선수 좀 영입하러 왔고요.
이 사람이 지금 장난하나? 토트넘이면 프리미어리그잖아. 여기는 어디 김치 유나이티드나 그런. 잠깐, 저 사람 무리뉴 감독? 이것들 진짜 토트넘인가 본데? 하긴 뭐 토트넘이 짠돌이로 유명하긴 하지.
이봐요, 진짜 이런데 괜찮은 선수가 있어요?
이거 이거 잘하면 호구 잡아서 한몫 챙기겠는데? 아, 아이 그럼요. 괜찮은 선수가 몇 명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자, 여기 괜찮은 선수 리스트입니다. 한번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는 선수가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어디 보자. 뭐, 뭐야? 아르헨티나 국적의 스페인에서 활동하는 리오넬? 이보쇼! 이거 설마 메시입니까?
예? 아, 아, 예, 예, 그 메시 맞습니다.
메시가 팀을 떠날지도 모른다더니 이거 정말이었어? 저기 무리뉴? 방금 저 사람 메시가 아니라 내시라고 한 것 같은데? 사장님, 이 선수 얼마나 합니까? 아니, 내 말 좀.
아이, 그 얼마 안 합니다. 지금 영입하시면 초특가로 백억에 모시겠습니다.
뭐라고요? 메시가 백억이면 거저 아니야? 주급이 아무리 높더라도 무조건 사야 됩니다, 회장님.
역시 보는 눈이 있으십니다. 여기 사인하고 계시면 제가 선수 데려오겠습니다.
이봐, 무리뉴, 여기 리오넬 선수 키가 이백칠십 센티미터라 되어 있는데? 에이, 당연히 오타겠죠, 회장님. 백칠십을 이백칠십으로 잘못 쓴 걸 겁니다. 그래도 뭐 찝찝하시면 일단 사인하지 말까요? 그, 그러다 그 사이에 다른 놈들에게 뺏기면 어떡해?
자, 사인들 하셨습니까?
그게 선수를 보고 결정하려고요. 아, 선수는 어디 있습니까?
아이, 사인하는데 오 초도 안 걸리는데 아, 사인부터 하시고 바로 선수 데려가시죠.
아니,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사인을 강요해? 선수부터 봅시다, 얼른.
이런 젠장. 어이, 리오넬 들어와봐.
어? 아, 아니, 무리뉴 감독님?
세상에, 정말 메시잖아. 자네 바르셀로나를 떠나기로 했다면서 우리 토트넘으로 오게나. 나랑 같이 프리미어리그를 점령하는 거야.
그치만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 못 나가지 않습니까?
이봐 리오넬, 자네 유로파리그라고 알고 있겠지?
유로파리그요? 아, 들어봤어요. 그 왜 챔스 못 나간 쩌리들이.
자네 빅이어만 네 번이나 들지 않았나? 이제 챔피언스리그는 질릴 때도 되었구만.
예? 그렇지 않아요. 매 순간 재미있어요. 들 때마다 새로운 기분이고요. 아, 들어본 적이 없으셔서 모르시려나?
아니, 한 번쯤은 새로운 우승컵을 들어보는 것도. Come on, 자네 왜 안 들어오고 문 밖에 서 있는가? 이리 가까이 오게나.
승? 이렇게요?
뭐, 뭐야 이거?
우릴 속였어. 이건 기린이잖아.
아, 아, 사실 이 선수 이름이 메시가 아니고 네시입니다. 네스호에서 혹독한 수련을 거쳐 목 길이만 무려 일 미터, 총 신장 이 미터 칠십 센티미터, 헤딩 하나는 아주 끝장납니다.
이 사람이 지금 나랑 장난해? 골대 높이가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야.
아이, 그래도 사람이 이름 따라간다고 해서 새벽 네 시만 되면 기가 막히게 잘해진다고요. 왜 축구는 항상 새벽 네 시쯤 하지 않습니까?
이런 잼민이 새끼를 봤나? 시차 때문에 한국에서는 새벽 네 시에 하는 거지 유럽에서는 오후에 하는 거라고. 이런 젠장, 이적시장 마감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완전 허탕이구만.
이런 데서 선수를 영입할 수 있다는 게 처음부터 말도 안 됐다고요. 얼른 포르투갈로 넘어가서 제가 아는 에이전트한테. 저기 손님들 잠시만요. 아까는 정말 죄송했습니다. 아, 진짜 괜찮은 선수가 한 명 있는데 딱 이 선수까지만 보고 가시죠.
이 사람이 지금 나랑 농담하는가? 목 길이만 이 미터인 선수를 데려와 놓고 또 다른 선수를 보고 가라고?
아이, 이번엔 진짜 괜찮은 선수입니다. 맨체스터에서 온 브루노라고. 뭐라고? 브루노라면 맨유의 새로운 에이스 브루노 페르난데스? 요즘 폼이 장난 아니던데 이적 시장에 나왔다고?
이봐 무리뉴, 아무래도 수상해. 그냥 포르투갈로 가자고.
뭐 여기까지 온 김에 딱 한 명만 더 보고 가시죠. 이보쇼 사장님, 이번에도 장난치다 걸리면 손모가지 날아가니까 제대로 데려와야 할 겁니다. 에이, 천하의 무리뉴 감독님이 의심이 왜 이리 많으십니까? 어이 브루노!
안녕하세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부페입니다. 뭐야, 부페가 아니고 부베라고? 이봐 무리뉴, 우리 또 속은 거지?
이런 젠장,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형님들 뭐하세요? 얼른 영입해주세요. 주급은 된장국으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새끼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아하,
그런 나쁜 말씀은 안 돼요.
진짜 적당히 해라 빤스 새끼야. 보자 보자 하니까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잖아.
아하, 나쁜 말 쓰지 말았지?
경찰서 가고 싶어!